예, 오늘은 어, 우리 올해 첫 번째 금요 기도회가 되겠습니다. 아, 첫 번째 금요 기도회 이곳에 오신 우리 모든 기도회 동역자들께서 아, 또 올 한 해 동안 계속해서 이 자리를 지키고 또 함께 기도하는 아, 그러한 이 기도의 동역자가 되고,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들에게 또 우리 가정과 교회와 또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충만한 은혜를 주시는 그러한 귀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이 또 새해 첫 기도회, 금요 기도회이기도 하고, 또 우리 올해 이제 표어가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생육, 번성, 충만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우리가 이번 그 특새 기간에 또 이 관련된 말씀을 계속 담임 목사님께서 이렇게 살펴주고 계신데, 그래서 이 본문 앞뒤로 해서 계속 이렇게 우리가 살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보려는 것은 아니고, 또 이제 내일도 또 특새 마지막 날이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가지 포인트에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생육, 또 번성, 그리고 충만이라는 이 관점에서 우리가 짧게 말씀을 나누고 이 제목으로 같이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여기 생육, 번성, 충만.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주신 그 창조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게 모든 사람에게 이제 적용되는 일반적인 의미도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에게 주시는 또 특별한 의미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셔서 모든 사람들, 신자든 불신자들이든 모든 사람들이 생육하고 또 번성하고 충만하게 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니까 안 되고 또 뭐 망하고 이럴 때 짜릿함을 느끼는 그런 그 나쁜 분이 아니고 잘 되는 것, 그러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게 되는 이 잘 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고요. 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이 땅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또 의미도 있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또 영적인 의미에서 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이것이 이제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그것도 우리가 함께 아, 예, 짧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기 생육은 태어나는 것입니다. 아, 태어나는 것, 출산하는 것, 자녀를 낳는 것, 아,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이 표어대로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이 생육의 복이 있기를 우리가 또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같이 또 그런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자녀를 기다리는 가정에는 이 자녀의 출산이 있고, 또 이 자녀가 하나인 가정에는 이제 둘이 되고, 또 둘인 가정에는 셋이 되고, 셋인 가정에는 어, 그 이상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허락하시는 대로 이 자녀의 출산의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출산을 하려면 또 먼저 결혼을 해야 하니까 이 또 청년들, 청년들의 결혼의 문이 또 열리고, 또 결혼의 문이 또 열리려면 또 직장을 가지고 또 취업해야 되는, 그러니까 이 취업의 문도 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정이 화목하고 또 부부 사이가 아, 또 이 평안하고, 어, 또 우리의 이제 몸도 건강하고 또 경제, 경제적으로도 안정되고 너무 어렵지 않아서 이 가정마다 이 출산의 복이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우리가 중보 기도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출산율이 너무 낮아서 이 세계 일 등이라는 이 안타까운 통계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을 더 어렵게 만드는, 어, 뭐 낙태나 또 동성 결혼이나 또 이 가정을 해체하고 붕괴시키는 이런 차별금지법, 평등법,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이 출산율을 더 낮게 만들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런, 어, 악법들이, 아, 세워지지 않도록, 이 대한민국의 이런 법적으로 이런 악법들이 허용되는 일, 그런 일들이 없도록 우리가 또 계속해서 중보기도하는 그런 한 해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의미만 아니라 영적인 의미에서도 이 생육이 중요합니다. 영적인 의미에서 태어나는 것, 거듭나는 것입니다. 영적인 출생, 이 거듭남, 이 거듭남이 올해 우리 가운데 계속 있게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러한 표어를 주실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이라고 믿습니다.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나는 우리의 자녀들이 거듭나게 되고, 진짜 거듭나게 되고, 아, 교회에서 주일학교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거듭나는 역사가 정말 일어나게 되는, 예, 교회에 오는 것이 좋고 또 친구 만나는 것도 좋고 다 좋지만, 그것도 다 귀하지만 진짜 주일학교 그 나이 때 주님을 만나게 되는, 정말 영적으로 생육하게 되는, 태어나게 되는, 다시 태어나게 되는, 거듭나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또 이 오류동 지역에 우리가 예수 복음을 들고 나가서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통해서 이 하나님과 단절된 영적인 죽음 가운데 있던 사람들에게 이 새 생명이 거듭나게 되는 이 구원의 이 은혜가 있게 되는 그러한, 이런 것이 이렇게 풍성하게 많아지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기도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으로 우리 번성입니다. 일반적인 의미에서 이 번성은 점점 더 이렇게 많아지고 또 더 강해지고 또 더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있는 것은 결국 자라게 돼 있지 않습니까? 생명이 있는 것은 자라가게 되고 성장하게 되고 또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면에서 더 번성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건강의 면이나 또 지혜나 또 가정의 어떤 경제적인 형편이나 뭐 직장이나 우리의 사업장이 진짜 더 번성하게 되는, 더 이렇게 더 안정되고 더 뭐 많아지고 직원도 더 많아지고 더 안정되고 이렇게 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또 우리의 자녀들이 전인격적으로 더 성장하는, 그러니까 키도 자라고 몸도 더 튼튼해지고 지식도 자라고 뭐 이 친구들이나 또 여러 사회적으로 대인관계에서도 또 잘 더 성숙하게 되는, 이러한 이 더 자라가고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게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대한민국도요, 올해 참 중요한 일들이 많이 있는데 정말 번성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퇴보하고 쇠퇴하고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 아니고 기울어지는 것이 아니고 더 발전하고 성장하는 그러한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고요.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인구가 뭐 절반 정도로 줄어버리는 망국의 길로 가게 됩니다. 기업이 무너지고 또 국가의 주요 시설들이 지금까지 이뤄놓았던 것들이 다 잿더미가 되는, 한순간에 다 무너져버리는 그런 나라가 망하는 길로 이제 추락하게 되는데 그러한 일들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정말 이 통일이 되어야 되는데 이 통일이 더 빨리 될 수 있도록 속히 통일의 날이 올 수 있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우리 대한민국이 통일이 되면 국가 경쟁력이 더 올라가게 된다고, 엄청나게 올라가게 된다고 예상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번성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중보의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의미에서만이 아니고 또 영적인 의미에서도 번성이 필요합니다. 잠언에 보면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그러니까 점점 이 떠오르는 태양 같아서 의인의 길이 그렇다는 겁니다. 점점 점점 원만한 광명에, 밝은 광명에 이르는 길이 의인의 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이 생육하는, 태어나는, 거듭나는 이것만이 아니고 성장하고 또 자라가게 되고 더 성숙하게 되는 이천이십이 년 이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정말 원만한 광명이 이르게 되는, 더 성숙하게 되는, 굳어지고 또 완고해지고 뭐 형식화되고 이게 아니고 우리는 더 죽어지고 우리 안에서 점점 점점 우리, 우리는 더 죽어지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사셔서 우리 안에서 주인으로 더 온전하게 사셔서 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우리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게, 되기를, 그렇게 자라가고 성장하는 그런 성숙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정마다 이 신앙의 세대 계승이 일어나야지 번성하겠죠. 단절되는 게 아니고 한 세대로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가정마다 신앙의 세대 계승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부모의 신앙이 자녀에게 계승되고요. 디모데처럼 이 조부모의 신앙이 또 부모의 그 신앙이 그것을 닮아서 그 기도의 그, 어, 은혜를 입고 기도의 그 이 심은 것이 결실하게 돼서 이 세대의 신앙의 세대 계승이 일어나게 되는, 그래서 부모의 신앙을 닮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더 능가하게 되는, 더 뛰어넘게 되는 신앙의 세대, 세대 계승이 일어나는, 그래서 믿음의 명문 가문들이 세워지는 그러한 일들이 있게 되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또 그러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 초대교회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서 번성하게 되는, 뭡니까? 믿는 자의 수가 날마다 더해지는, 초대교회에 그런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믿는 자의 수가 날마다 더해지는 그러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서마다 학년이 올라갈수록 점점 이게 줄어드는 게 아니고 더 더 이렇게 붙고 붙고 그 올라간 인원들이, 올라간 우리 학생들이 거기에 심겨지고 또 이렇게 전도하고 이렇게 해서 새로 전도되어 오는 아이들이 더 늘어나고 늘어나서 부서들마다 번성하게 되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명이 있으면 성장과 성숙이 따라오게 되는데 이게 저절로 되어지지는 않습니다. 성장과 성숙이 있으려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는 잘 먹어야 되고요. 또 활동을 해야 됩니다. 영적인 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어린 영혼들부터 또 어르신들까지, 오래된 성도들로부터 새가족들까지 계속해서 말씀과 기도를 잘 먹고 공급받고 적절한 때에 적절하게 맞게, 그, 그것에 맞게, 그 또 상태와 수준에 맞게 적절하게 규칙적으로 잘 공급받고, 또 그것이 또 소화되고, 또 그것이 이제 에너지가 되고, 그것을 가지고 또 활동하고 주신 은혜와 은사를 따라서 교회 안에서 섬기고 활동하고 또 순종하면서 작년보다 올해가 더 성장하고 성숙하는 그러한 번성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충만입니다. 충만. 이 땅에 충만하다는 것은 이 세상에 이렇게 퍼지고 또 세상을 이렇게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이 공간이 비어 있으면 좀 허전하고 또 쓸쓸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충만하게 가득 채우셨습니다. 있어야 할 것에 있을 수 있도록 이것을 질서 있게 잘 채우셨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우리 사람들에게 이 창조 세계를 가득 채우고 또 잘 다스리고 관리하라고, 우리 욕심을 따라서 막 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잘 다스리고 관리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그 창조 명령에서 땅에 충만하라, 아, 그 다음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이게 충만한 그것이 이 잘 다스리는 것, 잘 관리하고 또 잘 이렇게 통치하고 하는 이것과 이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들은 이 영적인 의미에서도 이 땅에 충만하라, 아, 충만, 땅에 충만한 것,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 무엇입니까? 이 땅 구석구석에 복음이 전해지는 것, 교회가 세워지고 또 십자가가 세워지는 것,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겠습니다. 우리 가정에도, 또 우리 오류동에도, 부천에도, 광명에도, 시흥에도, 서울 온 땅에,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전체 세계 열방에, 직장마다, 캠퍼스마다 땅끝까지 이 복음이 편만하게 흘러가고 예수 생명이 흘러가서 어두운 곳을 밝히고요, 사망과 어둠의 그늘 아래 있던 자들에게 자유와 해방이 주어지는, 사단에 매여 있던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이 귀한 역사가 풍성하게 나타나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이 땅의 충만, 이것이 이 생육과 번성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이 생육하고 번성하다 보면 그 결과적으로 땅에 충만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저는 그보다 이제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인 의미에서든 영적인 의미에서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그 목적이 무엇인가? 네. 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살아계시고 또 찬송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는 이것이 온 땅 가운데 충만하게 인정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그 목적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의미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또 영적인 의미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목적이 온 땅에서 하나님의 그 이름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온 땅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육하기는 하고 또 번성하기는 하는데, 우리가 이 노아 시대 말씀을 우리가 보는 것처럼 노아 시대처럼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는, 여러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창세기 육 장 일 절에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번성했습니다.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근데 육 장 오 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러니까 번성했습니다. 생육했고 또 번성했는데 그 결과 땅에 충만한 것이 죄악이었습니다. 땅에 가득한 것이 죄악이었습니다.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목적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도 하나님 목적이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최종적인 목적은 땅에 충만한데 죄악이 땅에 충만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세상에 충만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세상에 충만한 것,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세상에 충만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충만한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그 최종 목적입니다. 근데 그 목적대로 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 심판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적이 어디에 있었는지 우리가 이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을 하나님 막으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다 쓸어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개인적이든 또는 뭐 가정과 교회와 또 우리 나라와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이 생육하기를 또 번성하기를 위해서 또 바라고 그것을 기도하지만, 근데 그것은 결국 최종적으로 이 목적대로 되어지는 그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이 온 땅 가운데 인정되는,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특히 중요합니다. 왜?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목적을 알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그냥 생육하고 번성하는 데 목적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그 최종 목적을 알기 때문에 이 하나님 백성들이 중요합니다. 기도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그리고 우리가 말로써도 예수님의 이 복음을 전하고 믿는 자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야 되겠고, 이 땅에 죄악이 넘쳐나지 않도록 그것을 막아서는 그러한 일들도 우리가 해야 되겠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이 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사람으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뭐 가정에 있든 직장에 있든 학교에 있든 어디에 있든 그 가운데에서 이 선한 영향을 미치는 거죠. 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그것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되기를 우리가 기도하면서 힘쓰는 그러한 한 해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세 가지를 제가 짧은데 세 가지인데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짧게 세 가지. 첫 번째는 하나님이 이 명령을 하시기 전에 복을 주셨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세 가지인데요. 명령하시기 전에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구 장 일 절에도 그렇고 또 창세기 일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땅에 충만하라, 이것을 말씀하시기 전에 그 앞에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러니까 명령보다 먼저 복을 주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생육하고 땅에 번성하는 것, 땅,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는 것, 이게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생육하는 것도 번성하는 것도, 그것이 일반적인 의미에서든 영적인 의미에서든, 그리고 이 땅에 충만한 이것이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지만 결국 하나님이 복을 주셔요. 우리가 아까 찬양한 것처럼 하늘의 문이 열려야 땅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도록, 복을 열어주시도록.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먼저 주셨으니까 우리가 그 확신 가운데 기도할 수 있겠죠. 하나님 복을 주셔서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는 것, 우리가 이것을 먼저 기억해야 됩니다. 또 두 번째 기억해야 되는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지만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인데 지금 당장 우리가 또 원하는 그때 안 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백 세에 이삭을 낳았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는 게 하나님 뜻인데, 이삭은 사십 세에 결혼을 하고요, 육십 세에 아이를 낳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는 게 하나님 뜻인데 이 지체하는 기간들이 있다는 거죠. 안 되는 기간들이 있다는 거죠. 야곱은 결혼 자체가 굉장히 늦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그 야곱의 때에 이 온 땅에 흩어질 그 열두 지파를 이루게 하십니다. 우리 잘 아는 사무엘, 그 엄마 불임 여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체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더디 이루어지는 예, 그런 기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때 기도하면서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고요. 이게 분명히 하나님 뜻이지만 더 온전하게 하나님이 이루실 그 때가 있는 것을 알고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는데 오히려 핍박을 받고요. 그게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또는 그게 부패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노아의 경우도 이 노아 시대에 부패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생육하고 번성하는데 오히려 핍박을 당합니다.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그런데 이 좋은 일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그 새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하게 되니까요. 이 경계에서 무거운 짐을 지우고 괴롭게 하였습니다. 이런 일들도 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지만 그러나 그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요. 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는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교회가 이렇게 영적으로 부흥되고 이렇게 깨어나고 할 때에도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또 기억하고 낙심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또 기도하고 순종하는 그 자리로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맺겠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우리 개인이나 또 가정이나 교회나 또 우리나라가 일반적인 면에서든 또 영적인 면에서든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정말 생육하게 되고 또 번성하게 되고 그 하나님 목적대로 땅에 충만하게 되는, 하나님을 온전히 정말 인정하는 그것이 우리 이 삶의 어떤 그 영역 안에서 또 그것이 드러나게 되고 또 이 땅 가운데 또 충만하게 드러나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고 또 계속해서 기도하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